깜짝 놀랐다, 진짜.
언제 끊겼어?
맨몸 뜯었어.
아니, 대충 예상을 했어. 윤기 파트?
아니, 그 멱살을 잡아야 되잖아. 이게 잡으니까 바로 뜯기더라고.
아, 뭔 소리예요. 자꾸 형이 집어 뜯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 너무 민망해가지고. 노래하면서 웃음이.
안 나온 것 같아. 아니야, 이제 슈가 파트 때 나오네. 찍히는 거?
나 너무 순식간에 해서.
다 찍혔어?
아, 몰라요. 여기서 찍혀요.
잘 봐라, 잘 봐라. 야, 딱 적당하게, 야, 딱 섹시할 정도로 뜯었잖아.
형이 그렇게 하니까 정국이가 집중을 못 하잖아요.
야. 야, 완전 멋있는데, 잡히는 거? 명장면이네.
정국이 고정했어?
아, 아니, 나 여기서 웃고 있었어요.
사실 나도 웃고 있었어. 미안하다, 야, 이거. 안 잡았어. 오, 야, 오, 야, 완전 멋있네. 오, 야.
너무 야하잖아.
아니야, 딱 좋아, 딱 좋아.
뭐.
몸이랑 말랑 딱.
야, 이거 나가면 뭐야. 난리 나겠는데?
그래, 이거 봐봐, 멋있잖아. 완전 멋있는데? 오, 야, 봐봐, 봐봐, 딱 멋있잖아.
오!
야, 정국아, 형이 레전드 만들었다, 야.
형이 왜 저러는 거야?
야, 만들었다, 저. 절대 네가 오픈한 게 아니야. 이건 형이 한 거지. 이렇게 딱 명분을 만들면서 여기 하나만 딱 흰 그림? 야, 보통 몸 되는 너나 하지.
야, 정국아 멋있었어.
어? 누가 하겠냐.
정국아 멋있었어.
아, 실로 떴어요.
어? 아, 그래?
떠났어요, 실로. 이거 아니야?
야, 정국아, 남준이 실도 뜯는다 방심하지 마라.
야, 사람들이 기대할 텐데 어떡하냐?
야, 대단한 김남준 결국 찢었어. 야.
이거 어디야, 누가
그래, 야, 네가 못한다 못한다 하니까 남준이가 일부러 뜯은 거야.
야, 미안하다. 야, 이번에 진짜 살살 했어. 아, 진짜, 진짜.
아니, 똑같던데요?
이제 똑딱일 때는 안 잡아야겠다. 아, 그래?
힘 똑같던데.